여러분 안녕하세요. 디스커버리카 임상원입니다. 자, 지금 뒤에 보이시는 g바겐 이번에 매입을 완료한 차량이고요. 이 차량은 350d 스포츠 모델입니다. 그리고 2017년식이고요. 한번 디테일하게 한번 보러 한번 가볼까요? 자, g바겐의 정면 그릴입니다. 그 초창기 g바겐 가로 그릴로 이렇게 변경을 하셨어요. 요거는 지금 해외 사이트에서도 좀 구하기가 되게 힘든 그릴이에요. 자, 지금 보시면은 63 AMG 휠로 다 변경을 해놨고요. 이렇게 지금 외부 상태를 보고 계십니다. 지금 차 상태 매우 깨끗하고요. 네, 지금 이제 뒷면 견인고리랑 이렇게 스페어 타이어가 역시 또 g바겐의 또 생명이죠. 자, 지금 이렇게 깨끗한 외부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g바겐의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휠 상태 전반적으로 양호하고요. 타이어 4곳 다 80% 이상 남았습니다. 자, 지금 캘리퍼와 여기 이렇게 보시면은 허브 스페이스를 장착을 했어요. g바겐이 하체가 약간 부실해 보일 수가 있는데 이렇게 지금 앞에서 그다음 이제 뒤에서 이렇게 보시면은요, 딱딱 각이 떨어지게 맞게끔 작업을 다 완료를 하였습니다. 자, 이제 g바겐의 실내 모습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문을 열고요. 지금 시트 상태 매우 깨끗합니다. 이렇게 도어 트림에 메모리 시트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 g바겐은 컵 홀더가 없어요. 이렇게 센스 있게 컵 홀더를 장착을 해 놓으셨고, 자, 이렇게 소닉 스피커와 방진 방음을 위해 370만원 정도 튜닝을 하셨고요. 자, g바겐의 센터 fascia 이렇게 모습입니다. 자, 지금 현재 주행거리 41,997km. 지금 g바겐의 이렇게 센터 fascia 모습이고요. 이렇게 대우 버튼들도 있고 고풍스러운 g바겐의 디자인이죠. 자, g바겐의 이렇게 안드로이드 모습입니다. 요 안드로이드 화면은 뭐 소비자가 원하는 대로 이렇게 액정을 분할해 가지고 이렇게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지금 이렇게 모드로 여러 가지 또 모드로 더 변환이 가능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후방 카메라도 이렇게 한번 확인을 한번 해볼게요. 지금 후방 카메라도 화질 매우 깨끗합니다. 자, g바겐의 뒷좌석도 한번 확인을 한번 해볼게요. 지금 시트 상태 완전 깨끗하고요. 거의 사용감이 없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트렁크. 이렇게 트렁크 문을 열고 보시면은요, 지금 트렁크 안에 뭐 공간 매우 깨끗하게 잘 사용을 하셨고, 그럼 매트도 이렇게 장착을 해 놓으셨습니다. 자, 그리고 각종 품질 보증서, 매뉴얼 다 있습니다. 이번 g바겐 언제든지 문의 주세요. 감사합니다.